편을 찍고 있고요. 지금 용암을 다 막은 상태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땅을 막 파고 있습니다.
뭐하자?
자, 이쪽 부분, 어? 어! 자, 성공. 다이아. 자, 이 편 만에 끝낼 수 있겠네요. 자, 목표 지옥. 자, 다이아 딱 해서, 아, 하나 남았어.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캐스트를 주세요.
아, 퀘스트 안 받을 건데.
에이씨.
어, 왜 다이아 자꾸 행운 했는데, 왜 다이아.
지기한다.
어, 마지막에 이렇게.
<gasps>
<laughs> 마지막에 위에서 장식해둔 건데. 자, 빨리 다곡을 만듭시다.
호이! 잘했습니다. 만들어야지.
다곡.
됐어.
일단은 안전하게 밑에 용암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만들어야지. 띠용!
아, 용암이 있네요.
띠용!
그러면 물을 딱 설치해 주시고 톡 안전하게 들어가서 사방이를 캐줍니다.
뒤로, 뒤로. 뒤로, 뒤로.
그리고 여기도 물을 하나 톡 해주고.
뒤로.
자, 이 편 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지? 자, 그러면 좀, 좀 더 시간을 오래 잡기 위해서
너무 허무하잖아.
지옥 가서 좀비 피그맨 각자 열 마리씩 잡게 하자.
형아, 이거 많이 찍자.
어? 각자 열 마리씩 잡게 하자, 좀비 피그맨.
형아, 우리 지옥 가서 막 그렇게 막 죽는 거 그렇게 끝내지 말자.
왜?
아,
저는 그렇게 끝냈잖아.
아, 이제 그러지 말자.
왜?
근데 계속 쭉 하자.
자, 지옥 가서, 지옥 가서 각자 좀비 피그맨 열 마리씩 죽이게 하자.
나 방금 티엔티 터지는 줄 알았어. 그래서.
그리고 뭐 혹시나 댓글 다는 사람 있으면 뭐 미션 같은 거 받고. 왜 댓글 다는 사람이 없잖아.
그러다 미션에 내가 달라고 했잖아.
아무리 사람들 많이 봐도 댓글을 안 달아.
아니, 다른 사람도 있잖아.
그 다른 사람 개인적으로 다는 사람이고 내 맘 건데. 참고로 클래시 오브 클랜은 이제 뭐 거의 뭐
아, 맞아.
자, 보자.
어, 아.
bedrock 내려개 했고.
어떻게 친구들, Let's go, let's go.
아니, 그걸 왜 파?
친구들, 친구들, Let's go, let's go.
그걸 왜 파?
우리가, 바바바.
그거 비밀 소리야, 비밀.
비밀 먹을 거 놔둬야지. 비밀 먹을 거 창고당.
자, bedrock 열 개 캤습니다.
자,
아, obsidian 열 개.
열 개 캐면 됐어. 빨리 와.
됐어요. 하나 타버렸네. 그리고 이제도 가죽이 없죠.
인챈트 하고 갈래? 그래. 아, 나 소봤었는데.
여기서 바로 직방으로 통하게 올라갑시다. 자, 가서 어, 효율은 이게 더 빠르기 때문에 다음 보다. 어, 철이다.
나이스. 어? 이거 새로운 데 있다? 아니네. 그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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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해지네. 아, 오늘 새로 나온 영화 그 슈퍼맨 대 배트맨을 봤는데, 어, 제목은 약간 페이크가 있어. 어, 둘이 싸우긴 싸워. 근데 갑자기 원더우먼이 나와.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어떤 원주민 마을 섬에서, 아, 스포 가능성이 있지만 원주민 마을 섬에서 어떤 광물이 발견되는데 그게 슈퍼맨의 약점이야. 가장 큰 약점인데 어떤 한 젊은이가 나와. 젊은이가 나와서 그 젊은이가 여우 같은 존재야. 어? 그, 어? 그 슈퍼맨 배트맨이 호랑이와 사자다 라고 하는 여우 같은 존재인데 막 갑자기 음, 그 뭐라 해야 될까? 배트맨이 좀 거기서 처음에는 나쁜 사람으로 나와요. 막 사람들 고문하고 나쁜 사람으로 나오는데
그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갑자기 착해지진 않아.
착해진다.
성격은 그대로인데 덜 나빠져. 착하지는 않아. 덜, 마, 덜 나빠지지 착해지진 않아.
저런, 저런,
아, 진짜라니까? 네.
저런 나쁜 놈
어, 스토리 얘기해줄게요. 자, 그, 그 젊은이가 그 뭐냐, 어, 배트맨 행성에 있는 괴물을 깨우게 돼요. 나 그 전 얘기를 해줘야겠네. 자, 일단은 배트맨이 뭐 이래저래 일을 하다가 이래저래 일을 하다가 그 배트, 그, 아, 배트맨이래.
슈퍼맨 약점.
슈퍼맨 행성에서 오는 악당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 복귀가 됐을 쯤에 배트맨이 다시 활약을 해요. 그때 배트맨이 그때 나쁜 놈으로 활약을 합니다.
배트맨은 원래 만화에서 그런데 뭐 원래 착한 애였었는데.
그런데 그, 그, 그 약간, 어? 그 있잖아. 그 나쁜
약간 근데 걔가 좀 나쁘게 생겼어, 생긴 건.
그 젊은이가 여- 꼬드겨요. 그 이 년 뒤에 어떤 막 그, 어, 어떤 섬이 있는데 원주민 섬. 근데 거기서 어떤 막 초록색과 에메랄드 같은 광물이 나오는데 거기서 막 엄청난 빛이 나와. 근데 그게 배트, 아, 슈퍼맨의 가장 큰 약, 유일한 약점이야. 슈퍼맨의, 슈퍼맨을 죽일 수 있는 그래서 유일한 약점인데 그거를 그 여우가 여우 같은 놈이 배트맨한테 넘겨줬어요. 그리고 작전을 세웠지. 배트맨한테는 슈퍼맨을 처리하면 뭐 뭘 하겠다 하고 슈퍼맨한테는 엄마, 자기 엄마를 납치해 간 거야. 근데 나, 마지막 그래서 결국 둘이 싸우긴 싸웁니다. 그래서 그, 그 여우가 준 광물로 슈퍼맨의 얼굴에 흉터를 내요.
슈퍼맨 이겼.
결국에. 갑자기. 딱 그, 그거를 약간 조그맣게 갈아서 가스로 만든 다음에 총을 쐈어. 근데 딱 그거 슈퍼맨이 맞고 엄청 막 약해져. 어, 이러면서. 근데 그게 약간 효과가 일시적이어서 싸우면서 총 두 발의 총을 쐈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갑자기 자기가 막 죽을 것 같으니까 자기 엄마가 납치돼서 배트맨을 죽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엄마 이름을 말해요. 근데 배트맨의 부모 그 배트맨 부모님이 길을 가다가 강도한테 죽었거든요. 근데 배트맨 부모님이 갑자기 죽으면서 마 마사라는 이름을 말했어요. 근데 딱 슈퍼맨의 엄마 이름이 마사인 거야. 이름 어떻게 아냐. 막 뭐 이래저래 하다가 딱 자기 엄마라고 말했는데 딱 그니까 그리고 나서 나랑 왜 싸우는지 스토리에 딱 들었던 그 남, 그 젊은이가 여우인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 그래가지고 우리 싸움을 멈추고 딱 가는데 그 여우 같은 놈이 시간을 벌어놓은 거고 다른 걸 만들었어.
여여서 죽였지.
그 슈퍼맨의 같은 행성에서 나 같은 행성 괴물인 고대의 괴물 뭐 어떤 놈이 소환해 헐크 같은 생긴 놈, 약간 헐크보단 헐크 시리즈 일에 나오는 그 있잖아요. 그 어떤 그거 같은 놈을 만드는데 그걸 만들었는데 딱 근데 갑자기 원더우먼이 나타나. 원더우먼이 배트맨이랑 원래 얘기를 했었는데 배트 근데 원더우먼인 줄은 몰랐어. 갑자기 뉴스를 보니까 뭐 괴물이 나타났대. 그래서 딱 봤더니 배트맨이 그 괴물한테, 배트맨 인간이잖아요. 그냥 하- 약간 약한 인간 장비빨이지. 근데 그래서 배트맨이 막 그 딱 그 괴물한테 죽으려는 찰나에 갑자기 원더우먼이 나타나서 죽는 어 살려줘. 그리고 딱 나라에서는 또 없애겠다 하면서 핵을 쏴. 근데
안 죽어.
파, 어, 파워 에너지를 오히려 흡수하는 능력인 거야, 그 괴물이. 그래서 더 세지고 더 세지고 딱 드디어 이 원더우먼, 배트맨, 슈퍼맨이 셋이 딱 뭉쳐가지고 싸우는데, 그 슈퍼맨의 가장 큰 약점이라 했잖아요. 그 어떤 광물이 그걸로 만든, 그 순수한 그걸로만 만든 창이 하나 있어요. 배트맨이 만든 게. 근데 배트맨이 만든 창이 하나 있는데, 근데 그, 그거를 닿는 순간마저 슈퍼맨은 그걸 만지는 순간 죽어 그냥. 아니, 힘을 잃어가. 하지만 그거를 자기 직접 손으로 잡아서 그 괴물 같은 행성이라서 같은 약점이거든요. 유일한 약점. 그래서 그걸 딱 죽이는데 그 약간 그 거리, 그 창을 가지고 가는데 거리가 좀 있었어. 그래서 날 날아갈 때 날아갈 때 막 힘을 다 빠지는 거지. 어 막 이러면서 딱 들고 딱 죽여야 되는데, 근데 딱 가서 찔렀어. 근데 나도 배트맨, 근데 슈퍼맨도 힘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 괴물이 바, 그 막 반항할 때 슈퍼맨의 그 심장을 바로 팍! 아, 심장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몸을 뚫어버렸어. 그래가지고 딱 슈퍼맨이 같이 죽으면서 괴물이 죽었거든요. 그래서 관이 다 묻고 마지막 그랬는데, 어쨌든 거기선 슈퍼맨이 죽은 걸로 나와. 그런데 그런데
내 거야.
그
집어들라고 했어.
그, 아, 잠깐만. 슈퍼맨의 여자친구 로이스인가? 어쨌든 걔가 딱 자기가 그 싸울 때 흙을 들고 있었어. 그래서 그거를 들고 있던 흙을 딱 잡고 거기다 관에다가 탁 뿌렸는데 관에 흙이 딱 떨어져 있는데 흙이 갑자기 흔들리는 거야. 흙이 흔들리고 배트맨이랑 원더우먼이 얘기를 합니다. 딱 배트맨이 원더우먼 보고 어, 너랑 같이 한 사람들 있잖아. 원더우먼 같이 센 특별한 사람들 있잖아. 싸움 잘하는 그런 사람들을 모아라. 모아서 함께 싸우자. 딱 이렇게 말하고 딱 그리고 원더우먼 이런다. 우리가 왜 싸워야 하지? 딱 배트맨은 뭔가 그 느낌 느낌이 그래. 이러고 딱 그다음 배트맨이 그 여우 같은 남자를, 여우 같은 놈이 교도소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딱 걔한테 협박을 하고 보니까 협박을 했어요. 그리고 그 끝났었거든요. 협박을 딱 하고 그 딱 영웅들 모아라 딱 이렇게 협박을 하고 끝났는데, 제 예상에는 약간 찌라시 뿌리는 것 같아요. 분명히 무슨 막 어벤져스 같은 그런 영화가 한 더 나온다. 자, 그 막 그 원더우먼과 싸웠던 그런 그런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 나오는 그런 게 영화가 무조건 한 편이 나온다. 어, 그걸 저는 봅니다.